육종암에 좋은 음식. 육종은 지방, 근육, 신경, 인대, 혈관 및 림프관과 같은 신체의 다양한 기관을 연결, 지지 및 둘러싸는 조직에 발생하는 악성 종양입니다. 폐암이나 위암보다 훨씬 덜 일반적이지만 암은 뼈뿐만 아니라 지방과 근육 조직도 팔과 다리의 모든 세포에서 발생합니다. 육종암 중에서는 골육종이 가장 흔하고 연골 육종과 유익육종이 그 뒤를 잇는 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러한 육종암에 좋은 음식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암은 조직학적으로 상피세포에서 유래하는 반면 육종암은 중간엽 조직에서 유래합니다. 주로 형성기인 청소년기에 발생하며 남성에서 약간 더 많이 발생합니다. 미국에서는 연간 약 오백에서 천 건의 빈도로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한국에서는 연간 약 백 건으로 발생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육종암은 덩어리와 같은 증상이 종종 느껴지고 통증이나 운동기능의 변화가 뒤따릅니다. 그러나 그 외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으며 대부분의 경우 우연히 발견됩니다. 육종은 연령에 관계없이 어느 부위에나 예외 없이 발병할 수 있지만 골육종과 유익육종은 십에서 이십 세 사이에 주로 발병하는 반면 연골육종은 삼십에서 사십 세 이후에 더 흔하게 나타납니다. 별다른 증상이 없기 때문에 육종암에 좋은 음식 섭취로 영양관리를 균형적으로 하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골육종의 전형적인 형태인 골육종은 암 부위의 통증이나 부종의 흔한 증상으로 발현됩니다. 육종의 또 다른 유형인 연골 육종은 질병이 매우 진행될 때까지 증상이 없을 수 있습니다. 또한 사지의 근육이나 지방 조직과 같이 뼈 이외의 조직에서 발생하는 연조직 육종은 크기가 더 커서 이를 통과하는 신경이나 혈관이 압박될 때까지 통증과 같은 증상을 경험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따라서 통증이 없더라도 덩어리가 촉지될 수 있고 특히 점차 커지는 덩어리가 있다면 병원에 내원하여 진찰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육종암의 원인은 불분명하나 유전적 요인, 방사선, 바이러스 감염, 면역결핍 등이 원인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특별한 예방 조치는 없기 때문에 육종암에 좋은 음식 잘 알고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육종암에 좋은 음식 어떤 것들이 대표적일까요? 생강에 함유된 진저롤은 위장을 보호하는 물질로 해독작용이 뛰어납니다. 감기에 걸렸을 때 기침 증상을 멈추고 박테리아를 죽이고 염증을 억제하며 암세포가 증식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토마토에는 다양한 비타민 씨, 미네랄 및 다양한 항산화제가 함유되어 있어 훌륭한 암 퇴치 및 면역 강화 식품입니다. 리코펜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암과 피부 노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상위 십 대 슈퍼푸드 중 하나로 선정된 시금치는 비타민 케이와 칼륨이 풍부하여 신체의 해독과 나트륨 제거 과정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금치는 디엔에이 복구 특성이 뛰어나 육종 이외의 위암 및 대장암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브로콜리를 비롯한 십자화과 채소의 미로시나제 성분은 조직이 파괴되는 동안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을 생성하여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를 나타냅니다. 이 밖에도 육종암에 좋은 음식 중에는 아보카도, 양배추, 버섯 등의 음식이 대표적인데요. 그중 버섯에 풍부한 베타글루칸은 항암 및 항산화 효과가 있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종 질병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고 항염 및 항균 작용으로 질병으로 인한 통증 증상 개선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육종암에 좋은 음식 잊지 마시고 꾸준히 드시기 바랍니다.